자, 안녕하세요. 바디프랜드 홍보대사 이기수입니다. 오늘은 바디프랜드에서 특별한 전시회가 있다고 해서 나와봤는데요. 이름하여 천년의 약속 바디프랜드 고미술전입니다. 그러면은 오늘 이 작품들을 소개해 주실 두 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예, 아, 키가 굉장히 크시네요. 예, 아, 예. 저도 키가 큰데 두 분이 굉장히 크신 거예요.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 전시를 기획하게 된 조선앤틱의 김용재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방의 김경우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저희 고미술전 보러 가시죠. 자, 대표님, 이번에 천년의 약속 고미술전 기획 의도가 어떻게 됩니까?
예, 우리나라 고미술품은 우리 선조들이 이 사람을 생각하면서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번 바디프랜드의 이제 안마의자도 사람을 생각하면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 바디프랜드도 앞으로 이제 우리의 고미술품처럼 긴 세월이 지나도 그 마음과 그 모든 것들이 이제 변치 않겠다는 뭔가 약속을 하는 의미에서 천년의 약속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렇죠.
여기가 이제 바디프랜드 본사 입구잖아요.
네.
선조들의 고미술품이 이 디자인, 생활 방식, 기술, 모든 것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보시면은 여기 디자인적인 요소, 그리고 여기 동의보감은 이제 의학적인 요소.
네. 아, 이 동의보감입니까?
예, 맞습니다.
대박.
그리고 해시계나 이런 책 반닫이나 지식을 뜻하고요.
지금 이 굉장히 오래된 미술품들이잖아요. 근데 저희 안마의자는 지금 2000년대에 만들어진 제품인데 생각보다 잘 조화가 되는 것 같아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예.
예.
예, 이 고미술품의 특징이 다 이렇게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그 현대에서 와서도 다른 것들이랑 섞여 있을 때 서브도 해주고 본인의 존재감도 발휘하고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아, 네. 일단 저는 제일 먼저 동의보감이 궁금합니다.
예. 예.
네, 동의보감 한번. 이거 진짜 진품입니까?
예. 잠깐 바톤 터치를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 조선인은 물러나시고 고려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래된 고서적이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동의보감이라고 진품입니까?
예, 예. 진품입니다.
아, 아니 제가 뭐 역사는 잘 모르는데 허준 선생님이 그 막 전쟁통에도 막 지키려고 노력을 했던 그런 서적이라고 제가 드라마에서 봤거든요.
아, 맞습니다. 예. 아, <laughs> 맞습니다. 진품은 맞습니다. 이거 동의보감 자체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중국에서 내려오는 그런 의학 관련 서적들을 다 모아놓고 그리고 그 뒤로 이루어지던 의학 행위에 대한 그런 기록들을 다 모아놓은 그런 책입니다.
네. 네.
전쟁을 겪어서 좀 시간이 많이 오래 걸렸는데 집필을 시작하고 14년 후에 허준 선생님께서 혼자 다 완성을 하셔서 이렇게 발간되었습니다.
네. 네. 아, 네.
초간본은 저희 그 규장각에 있고요.
네.
국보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아,
이거는 이제 여러 본이 많이 있는데 이건 전주판이라고 해서 1800년도 을사년에 그때 나온 본입니다.
네. 아유, 굉장히 의미가 있는 그런 서적 아니겠습니까?
네.
아, 전권이 지금 다 있는 건가요?
아, 지금 한 권이 모자랍니다.
한 권이 모자랍니다. 자, 아직 한 분이 반납을 안 하셨어요. 예, 빨리 좀 반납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민들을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집필한 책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저희 바디프랜드도 늘 국민들을 건강을 위해서 여러 제품을 만들고 있는데, 저 오른쪽에 보시면은 우리 팬텀 메디컬이라는 제품이 있어요. 저희 바디프랜드 안마의자에서 최초로 의료기기로 인증을 받은 안마의자인데, 저희도 우리 허준 선생님처럼 정말 국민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안마의자를 만들고 있습니다. 자, 대표님, 이쪽에도 또 다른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는데 여기는 어떤 느낌인가요?
여기 보시면 이제 토기부터 청자, 분청사기, 백자까지 전시가 되어 있는데 이것들은 다 어떻게 흙에서 만들어졌거든요.
네. 흙에서.
그리고 이 흙 자체도 우리나라의 토양입니다. 이 흙의 역사가 우리나라의 역사와도 같기 때문에 우리 조상들이 흙을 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도자를 만들어 왔나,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주요 대표작들로 조명해 보는 이제 무대입니다. 예.
네. 자, 대표님, 여기 뒤쪽에 굉장히 특이한 모양의 토기가 있는데 요거는 뭐죠?
이거는 발형기대라고 합니다. 기대라고 보통들 많이 부르시는데, 예.
기대가 됩니다. 네.
토기는 이제 연질, 경질의 강도에 따라서 여러 가지 종류로 나눌 수가 있는데 신라 시대에 가까운 것으로 추정을 할 수가 있고요.
네.
이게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네.
의례용에서 사용되던 그런 그릇으로 볼 수 있는데요. 다른 일상생활에서 쓸 수 있는 그런 용품을 담는 것으로도 볼 수가 있는데,
네. 아, 저는 처음에 보고 설마 술잔은 아니겠지, 예, 생각을 했는데, 아, 그런 받침대 용도로 추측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laughs> 예, 예, 예.
자, 대표님, 이쪽에 보면은 굉장히 아름다운 곡선의 도자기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뭐죠?
이거는 이제 고려시대 때 만들어진 우리가 소위 말하는 이제 고려청자라고 합니다.
네. 고려청자. 아, 이야.
굉장히 그 아름답고 그 훌륭한 그 미적인 그 표현들이 있기 때문에 이 바디프랜드의 이 디자인적인 그래서 걸맞게 이제 이 작품을 선정했습니다.
네. 아.
그래서 이 왼쪽 거부터 설명을 좀 드리면요.
네. 네네네.
이게 연꽃하고 억새풀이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주변에 보면은 학들이 날아다닙니다. 근데 전체 이 원을 봤을 때 다 어떤 하나의 그림이 연결되어 있는 하나의 공간을 이루고 있지 않습니까?
네.
형태 하나에도 우리 선조들이 어떤 이 안에 모든 걸 이제 미술의 세계까지 이렇게 담아내는 이런 굉장히 미술적으로도 뛰어난 작품입니다.
네. 아, 정말 대단한 작품입니다. 이 두 번째 작품은 또 어떤 걸 의미가 있을까요?
예, 일단은 도자기가 커지면 커질수록 더 만들기 힘들어지고요. 또 흙도 더 많이 들어가고 이 도공들의 기술도 더 많이 들어갑니다.
아, 네.
그리고 이 도안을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동자들도 있고요.
네. 네.
이 양옆에도 이제 그 소재들이 다 다릅니다.
예.
뭐 모란꽃도 있고 여기 곤충들도 있고요.
네.
네, 그래서 굉장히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는 이제 길상, 이게 복을 주고 행운을 비는 뜻을 갖고 있는데, 이 당시에도 이제 동자들, 그러니까 어린아이들이 있었잖아요.
아. 예.
근데 이런 그런 사람이 들어간 청자 자체가 일반 청자를 봐도 굉장히 드물거든요.
네. 아, 희귀하다.
네, 예, 굉장히 이제 특이한 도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자, 대표님, 저희가 지금 이제 안쪽으로 들어왔거든요. 이 안쪽에도 여러 제품들이 있는데 여기에는 또 다른 컨셉이 준비되어 있나요?
이곳은 그 바디프랜드 임직원분들이 뭐 미팅도 하시고 휴식을 취하는 카페 공간입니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 기존의 이제 카페 공간의 인테리어를 저희가 보고 이제 이 고미술품들이 어떻게 이 공간과 조화를 이룰 수 있을까 고민을 하고 연출한 공간입니다.
네.
저희. 예.
아, 또 여기 인테리어에 또 맞게 미술품들을 또 전시했다고 하니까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정식 명칭은 조선철이라고 하고요.
네.
조선 카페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배경부터 설명을 드리면요.
네.
우리가 이제 고려시대 때 만든 영화나 드라마, 또 조선시대 때 만든 영화나 드라마를 봤을 때 좀 다릅니다.
네.
고려시대 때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은 그 종종 이렇게 왕족이나 귀족들이 있는 공간에서 카페트가 깔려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네, 조선시대 때는 우리가 이제 온돌이 생기면서 조선시대 때는 카페트가 많이 없어져요. 카페트를 뭐 아예 안 만든 건 아니고 이제 상류층 집안이나 외교용, 이웃나라에 방문을 했을 때 선물용으로 많이 제작을 했는데요.
네. 네.
본 작품은 저희가 외교용으로 만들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외교용으로.
예. 추측하기로는 조선 카페트, 조선 철이 이제 저희가 일본에서 환수를 해온 문화재예요.
아.
우리나라의 이제 조선 통신사나 이제 외교 사절단이 갔을 때 외교용으로 했던 건데, 이제 일본 가문 집안에서 보관해오다가 환수해온 문화재입니다.
네. 아. 네. 동양의 물건으로 보이는 게 하나 있고요.
네.
서양의 물건으로 보이는 게 하나 있는데 굉장히 궁금합니다.
반다지는 이제 숭숭이 반다지라고 해서요. 지금도 이제 수납용으로도 사용이 되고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위에 있는 작품은 외국에서 만든 도자기입니다. 이제 이 안에 뭐 중요한 물건을 담는다든지, 예, 실제로 사용되어졌던 작품입니다.
오.
서양 많은 나라들이 이 중국이나 이제 아시아에 있는 도자기에 대해서 굉장히 갈망을 했습니다. 처음에 이제 문양이나 이런 거는 중국이나 이런 아시아 도자기들을 따라하기 시작했어요. 이 작품은 이제 조금 한 1900년 정도의 본인들의 스타일로 이렇게 만든 작품입니다.
지금 보시는 작품은 그 작품명이 궁중 주칠 3층 책장이에요. 책장으로 쓰여졌던 작품입니다. 주칠이나 이런 거 봤을 때 경복궁이나 이런 궁궐에서 있던 작품이고요. 왕의 이런 넓은 학식과 지식을 뽐낼 수 있는 크기, 그리고 이 주칠 자체가 또 현대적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하고 굉장히 잘 어울리는 작품으로 저희가 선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바디프랜드 도곡 본사 고미술 전시회를 한번 살펴봤고요. 두 대표님 수고 많으셨고 저희 또 다음 편을 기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